자, 그런데 일단 경우의 수가 아미구치슈. 아, 이걸 또 해금해야 되는구나. 교실이나 복도에서 시바큐타를 밀쳐낸다. 교실에서 사와타리가 하는 말을 엿듣는다. 쿠라베 집의 문제를 또 해금해야 되고. 와, 이거 경우의 수가 엄청 많네.
うん。
자, 일단 다시 되도, 되돌아갑시다. 음, 플레이로 결국엔 들어가야 되는 거네.
大変だ十郎。
網口多分。
さすそんじゃ順。
南さ三浦君を家に連れてきたんだ。
いや、
うさみちゃ
薬師寺だけでももん、僕の夢めちゃくちゃだ。
まだ途中だった。
음? 잠깐, 뭐야? 쿠라베 집의 문제인데 어떻게 이게 바로 해금이 되지? 도르마무한 것인가? 아니, 플레이가 원래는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서 얻게 된 기억을 다시 이쪽 포인트로 들고 갔네요. 이것도 한번 지켜봅시다.
ん。帰りにクレープ食べて帰らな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엿듣는다고 했으니까 한번 엿들어 보고 갑시다.
行きたいんだけど、ま たちょっと野暮用があってさ。うーん、残念。なんかよ。
いや、その、そういう。
볼 일이 있어? 그런 건 아닌데.
稲葉みゆきのカセット買ったんだけど、うちラジカセないんだよな。
プリント、森村先生も。
なんで買ったんだよ。
프린트 다발 획득.
あ、うさみち ゃん、最近おかしいよ。
일단 계속 엿들어 봅시다. 엿듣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大 丈夫？なんだか 時々辛そう。
가끔 괴로워 보여. 가-, 어쩐지.
美和子はいつものまんまだ。
평소랑 똑같네.
何よ、心配してるのに。
뭐야, 남이 걱정하는데.
いおりちゃん。
おっと。
一緒に帰ろっか。
아, 일단 계속 엿들어.
ご めん、用事が。いおりちゃんもか。美和ちゃんごめんね。 しょうがない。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一人 で帰るよ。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網口くん、影から一目覗いてくか。
나는 그 투명화입니다.
乙女と いうか、ちょっと怖いよ。
아버지가 사다 주신다. 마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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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징가.
網口くんなら、外の自販機のとこにいたよ。校庭の休憩所？そうそう。
교정 휴게실?
そろそろ行かないと。
校庭のジュースの冬坂さんの話。
私も行こうかな。
오케이.
美和ちゃんまたね。またね。うん。
うん。さてと、帰ろうかな。
何？
あの、 ここでは廊下で。
왜 그렇게 뚫어져라 봐. 여기서는 좀 복도에서.
冬坂にさ、スカー
そんなことしないよ。
치마라도 들쳤어? 그런 짓 안 해.
どうだか。
でも何なんだろう。
그치만 왜 그런 걸까? 일단 프린터물은 들었어요. 프린터물은 들었고 교실로 나갑시다. 예, 오늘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정확히는 십구일 새벽 한 시서부터 열렸죠. 원래는 그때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페르소나 오 로얄 엔딩을 못 봐가지고 어저께.
クラベ君、こっち。
困ったな。芝君にまた。
자,
芝君がい るから。
시바가 있으니까 말 걸기가 좀 그렇네.
学食ゆっくりしてる。が、ゆっくり。が、ゆっくりしてると。
아니요, 오늘 켜낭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 뭐냐 또 오늘 새벽에 동습을 해야 돼서 아마 이거는 격, 음, 뭐라고 해야 되나? 격주로 할 것 같아요. 아, 격주는 아니고 격일로 할 것 같습니다. 하긴 할 건데,
網口君、校庭の急。
何？自販機が並ぶ。よし、行くぞ。
아니 좀
校庭のゆっくり。
시바가 있으니까 말 걸기가 그렇네.
そう、この前見、アンドロイド。
얘를 어떻게 내쫓아야 될까?
寝てばかりいるし、でも、それ。せんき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はるかか、今も。
잠깐, 프린트 안 먹히고
あの映画は、今。
일단 대화를 한번 걸고,
校庭のゆっくりし。
아, 얘한테 주면 되겠구나.
ごめん、芝君、プリントを持って。
なんだよ、しょうがねえな。俺は網口を。
아, 이런 식으로 떨구면 되는 거였구나.
どうしたの？
あのね、君が 前に話し夢の話、本当の出来事だっ た。
있잖아, 네가 전에 말해줬던 꿈 이야기 그거 역시 진짜 있었던 일이었어.
何それ。
뭐야 그게?
何の話？
まさか、先週も 話してく、ほら、銃撃戦の夢の 話 とか。
기억 안 나? 저번 주에도 말해줬잖아. 총격전을 벌, 아, 총격전을 벌였던 꿈
銃撃戦？
確か、ハトブクラベ君は撃たれて 捕まったけど、私 一人逃げ 延びたって。
이야기라든지, 부두로 도망쳤었는데 쿠라베는 총을 맞고 잡혔지만 난 혼자 무사히 도망쳤다고.
それって、殺人マシーンを発明前に阻止するた めに工場を爆破したっ て話だっけ？
이거 내 덕이네, 내 덕. 비틱슈새끼였네 이거. 기만하네. 너는 총 맞고 잡혔는데 나는 그 무사히 탈출했다? 부럽지?
思い出したのね。
아, 지금 무사히 그 단차 만에 탈출했네요.
冬坂さんもなかなか映画通だね。
아, 원래 총 맞고 탈출해야 좋은 거 아닌가요?
エスエフアクシ ョン映画のデスドロイドツーでしょ。そういうシーンがあった。
はあ、
자, 아미구치 슈.
網口くん、運動も、その上、実質には、選挙、後、円盤が地球に、橋の上に、
계속 얘기를 걸어보도록 합시다.
覚えてん。
テルさ。
기억이 안 나는구나.
クラベ君は映 画だと思い、 それも本当に あ夢じゃ ない。
쿠라베는 영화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정말로 있었던 일이고 꿈이 아니야.
クラベ 君、え、違うのよ。
꿈이 아니라고? 영화가 아니야. 영화가 아니라고.
せんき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はるか、今 も、
잠깐, 영화가 아니라는 게 뭔 뜻이야. 일단 한번 다 걸어봅시다.
これも映画。ダイモスが本当に 現れたら僕は。
다이모스가 정말로 나타나면 나는 분명 기쁠 거야.
よかっ、もうすぐ街にたくさ ん現れる。
잘됐네. 곧 거리에 많이 나타날 거야. 어?
ダイモスはあいつらの総称よ。
그 녀석들의 총칭이야.
ビルより大きいのか ら大型自動車サ イズまでいろいろいる。
빌딩보다 큰 것부터 대형 자동차 사이즈까지 다양해.
そりゃ確かにシリー ズにはいろんな 怪獣がいる けどさ。
그야 확실히 시리즈에는 다양한 괴수가 있기는 한데
そこまで映画好きな らこの ドラマも気 に入ると思う。
그렇게까지 영화를 좋아한다면 이 드라마도 마음에 들
地球に逃げ てくる話、橋の上に転送される最 初のシーンが有 名なんだ。
분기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일일이 직접 다 캐가지고 다녀야 돼요.
見たことない？
転送されたのはにせんはちじゅうきゅうねんの すみれ橋の上よ。
지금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데
言われてみればあのシ ーンの 橋、すみ れ橋に そっ くりだな。
나중에 끝에 가보면 아, 얘가 왜 이런 소리를 했구나 라고 알게 될 겁니다.
私だけだった。
원래 스토리물은 이런 게 재밌긴 하죠.
クラベ君は 転送されなかった。
타임루프물 같은 거.
いや、そ れはおか、僕はいたよ。
전송되지 않았지. 그거 이상해. 나는 있었어.
転送されたのは 君と僕の。
전송된 건 너와 나 두 사람이야.
あれ？
어라? 무의식적으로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를 잘 보도록 합시다.
ユーフォーウォーも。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円盤なら私 たち
원반이라면 우리 발밑에 있어.
うん、まさか円盤に乗って戦 うとか いう。
영화처럼 원반에 타서 싸운다는 그런 얘기를 하려고?
戦うのは騎兵 よ。
싸우는 건 기병이야.
騎兵？
기병?
大きなロボッ ト、怪獣と戦うた めに作られたロ。
커다란 로봇. 괴수와 싸우기 위해 만들어진 로봇.
面白いな。
本当に覚え てん。 クラベ君が話してくれたのよ。
정말로 기억 안 나? 쿠라베가 말해줬었잖아.
理科室の掃除 の時、未来の銃撃戦を夢に見 たって。
과학실 청소할 때 미래의 총격전을 꿈에서 봤다고.
理科室の。
클라우드 싱크의 과학실 추가. 자,
そ。
회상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 참고로 이 지금 녹화하고 있는 영상은 제가 다른 그 유튜브 영상처럼, 유튜브 영상처럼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아마 편집을 할 거예요.
鍵は確かに渡し たよ。に渡したよ。な く さないでくれた まえ。
그 각 캐릭터별로 편집을 해서 올릴 예정이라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女子に人気のにね んゴー とレイナ か。気取ってやがんな。
掃除が済んだら準備室に鍵をかけて、必ず森村先生まで届 けるように。
반드시 모리무라 선생님께 가져다 드려 부탁한다.
頼んだよ。
はい。
お先に失礼。
わざわざすみません。
さ あ、あっさっさとや。
결국에 직접 해봐야겠네. 이런 것도 다.
私はそこの木が洗う から、ビーカーを棚に戻してちょうだい。
저쪽에 기구를 닦을 테니까 비커를 진열장에 정리해주어.
ゴート先輩は大人びていて、とても同じ 高校生。
같은 고등학생 같지 않아.
腹が減っ、掃除当番なんてひでえよな。
배고픈데 청소당번이라니 너무하네.
芝君、文句言ってない で手を 動かそうよ。
불평하지 말고 손을 움직여, 시바. 이 시바 새끼.
なーに？
<laughs> 아, 죄송합니다.
ボソボソ言わないではっきり。
土曜日の掃除当番なんてつい てないな って。
토요일에 청소당번이라니 운도 없다 싶어서. 아, 그건 인정이지.
順番なんだから、文句言わないの。
토요일날 청소당번은 지옥이지.
ゴート先、とても。
자, 고토 레냐를 물어보도록 합시다.
ゴー ト先輩、熱烈なファンがいるのもうなずけるな。
멋있고, 멋있고 믿음직하지. 열렬한 팬이 있는 것도 이해가 가.
掃除なん、
청소하기 귀찮아.
掃除なんて。
ビーカー片づ、
今からや。
지금부터 하려고. 일단 비커를 정리하도록 합시다.
これ、
ビーカーは後ろ の大きな。
뒤에 있는 커다란 진열장이야. 여기가 뒤 아니야? 여기도 뒤잖아.
こ こに片付けるのか。
뒤가 아니라 저쪽, 저쪽이라고 해야지. 저기 옆에 있는 진열장에 정리하면 되라고 해야지. 어떻게 여기가 뒤냐고. 여기가 뒤겠지. 지금 시바가 있는 여기가 뒤겠지. 공간 감각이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これもだな。
이것 도네. 도네를 하라 이 소리입니다.
ビーカーは全部。
비커는 전부 정리했네.
ビーカーは片付いたわね。
비커는 정리했네.
あとは掃き掃除ね。
바닥 쓸기야. 또 또 또 얘 손 논다. 에이, 시바견 새끼가 이거. 야, 빨리 안 해?
ここは冬坂に任せて帰っ ちまうか。
후유사카한테 맡기고 집에 안 갈래?
真面目にやろ うよ。
제대로 좀 해. 와, 어린 놈이 벌써부터 싹수가 없구만. 벌써부터 짬처리를 배우다니. 야, 너 이리 와봐.
何？
뭐야?
うん。
さっき顔に何かつい。
얼굴에 뭐 묻었어?
あ、昨日見た夢に 出てきた人、やっぱり冬坂さんだと思って。
아, 미안. 어제 꿨던 꿈에 나온 사람 역시 후유사카인 것 같아서.
私の夢？
내 꿈?
黒いつなぎ 姿の、すごく強くて魅力的な女性だったな。
검은 전신 슈트 차림에 아주 강하고 매력적인 여성이었어.
あ、そう、 それって例の夢の話だよね。
그, 그거는 그 꿈 이야기지?
どんな夢だったの？
어떤 꿈이었어?
花、
이야기하는 건 좀 부끄럽네. 총격전에 관한 꿈.
자, 이걸로써 알 수 있는 거는 이 친구는 그 뭐냐, 전신 슈트 성애자라는 겁니다. 이것도 좀 이상성욕이긴 한, 그러니까 이상성욕이긴 한데 <laughs> 전신 슈트. 오우야. 자, 총격전에 관한 꿈을 물어주도록 합시다.
僕とその女性が過去に戻 って滅亡の未来を回避するために、その原因となる 施設を爆破したんだ。
그 여성이 과거로 돌아가서 멸망의 미래를, 미래를 피하려고 원인이 되는 시설을 파괴했어.
でもそのせいで犯人として警察に追われて、銃撃戦で二人は離れ離れに。
하지만 그것 때문에 범인으로 경찰에게 쫓기다가 총격전 중에 서로 헤어졌지.
えー、私犯罪者なの？
어, 나 범죄자야?
正義のため さ。
정의를 위한 거야.
ふん。 でも面白い。
예, 아무리 정의를 위한다 하더라도 테러리스트가 되는
どうなったか気になるわね。
もっと詳しく話そうか。
거는 불법이란다. 쿠라베 주로가 꾼 꿈, 반역자들의 잠복처.
撃たれたの見せて。
大したことはない。
야, 갑자기 목소리가 왜, 오우야.
私もしくじったわ。研究員を一人仕留め損なった。
어, 누나 나 죽어!
一つは全部潰せた。上出来だよ。宇宙計画は白紙に戻るはずだ。
그러니까 저 후유사카 이오리가 미래에 되면 저렇게, 어, 아, 이렇게, 저렇게 <laughs> 잘 큰다 이
これで未来は変わったかな。
同じ結果なら、俺 たちが殺した善良な市民は死に損になるだけだ。
말이지? 그래, 이 게임을 살 가치가 있었다. 개죽음이 될 것이야. 윽, 눈갱!
巡視艇だ。
순시선이다.
先回りされて いた のか。
앞질러 와 있던 건가?
援護する。君は先 に行け。
엄호할게. 넌 먼저 가.
作戦と違うわ。
작전이 다르잖아.
俺は走れそうもない。
난 달릴 수 없을 것 같아.
あなたを置いていけっ ていうの。
널 두고 가라는 거야?
今日を生きるの が先決だろ。
오늘은 사는 일이 우선이잖아. 와, 눈치도 빨라. 벌써 발견했네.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가 지금 짬뽕이 돼 있어가지고.